중국 육 대 왕조의 수도로 명승고적이 풍부한 칠 대 고대 도시 중의 하나인 난징은 역사와 현대가 공존하는 도시입니다. 중화민국의 국부 순원의 묘가 안장된 중산릉은 삼백구십이 개의 계단을 올라야 하며 웅장한 건축미와 역사적 의미가 가득합니다. 명나라 태조 주원장과 황후의 능묘인 명효릉은 고대 황실의 장엄함을 느낄 수 있으며 신도라 불리는 석상 길이 인상적입니다. 공자를 모신 사당이자 난징의 대표적 야경 명소인 부자묘는 전통시장과 먹거리 골목이 풍성하며 진회하를 따라 유람선을 타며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일본군에 희생된 삼십만 난징 시민들을 추모하는 장소인 난징 대학살 기념관은 전쟁의 참혹함과 평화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공간입니다. 난징 오수산 문화관광지 내의 불정궁은 석가모니의 정골사리가 봉안된 불교 성지입니다. 내부에는 와불상, 사리탑, 천불전, 사리장궁 등 장엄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명청시대 건축 양식을 복원한 역사 문화거리인 라오먼동에는 전통 찻집, 수공예 상점, 서점, 카페, 라이브 펍 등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난징시 중심부에 위치한 현무호는 호수의 형태가 북방을 수호하는 신수 현무를 닮아 붙여진 이름입니다. 다섯 개의 섬과 산책로와 자전거 길이 있어 산책이나 자전거 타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현무호를 둘러싸고 있는 명나라 시대의 성벽인 난징 성벽은 벚꽃 명소로 유명한 고찰이 있으며 현무호와 이어져 산책하기에 좋습니다. 난징의 hot place 중에 하나인 엔아이유비알 맥주 박물관은 세련된 디자인과 특유의 조명으로 젊은 층 중심의 트렌디한 장소입니다. 맥주 애호가들이 자주 찾는 명소입니다. 난징, 난징 어떠신가요?